휴지통 만지는 거 안 돼, 안 돼. 어, 안 돼, 안 돼. 어, 안 돼, 안 돼. 어, 안 돼, 안 돼. 안 되지. 안 돼, 안 돼. 어, 휴지통 만지는 거 안 돼, 안 돼. 어, 안 돼, 안 돼. 누구한테 안 돼, 안 돼 하는 거야? 어, 안 돼, 안 돼. 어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어, 안 돼, 안 돼. 휴지통 만지는 거 안 돼, 안 돼. 어, 안 돼, 안 돼. 어, 안 된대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어, 근데 왜 만지는 거야? 어, 안 돼, 안 돼. 어, 안 돼, 안 돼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휴지통 만지는 거 안 돼, 안 돼. 지지야, 더러워요. 어, 안 돼, 안 돼. 어. 근데 왜 만져?